반갑습니다. 저는 부산디지털대학교 심리치료학과 교수 홍영근이라고 합니다. 마음챙김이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은 그만큼 과학적으로 마음챙김의 효과가 검증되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동양에서 많은 마음챙김 수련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동양의 마음챙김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뇌과학자 및 심리학자들이 그 마음챙김에 관심을 가지고 마음챙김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였고 지금도 아주 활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연구 결과들에 의하면 마음챙김이 스트레스 완화, 자기조절, 정서조절, 창의력, 집중력, 의사결정 능력, 문제해결 능력, 뭐 이런 또 만족감, 행복감 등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특히나 정신건강 관련 전문가들이 마음챙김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마음챙김이 뭐냐? 매사추세츠 의대 병원의 스트레스 감소 클리닉의 설립자인 존 카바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마음챙김 기반 스트레스 감소 훈련 엠비에스알이라고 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마음챙김을 일반에 보급하고 대중화하는 데 아주 큰 영향을 미친 학자입니다. 존 카바진은 마음챙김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마음챙김이란 지금 여기에서 내가 경험하는 것을 판단하지 않고 의도를 가지고 알아차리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선 마음챙김이란, 이 정의에 의하면 마음챙김이란 지금 여기에서 내가 경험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여기 내가 있는 이곳에서 내가 경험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내가 경험하는 건 어떤 게 있습니까? 거기에는 신체 감각, 신체 감각적으로 느끼는, 느끼는 것, 감각, 느낌, 생각, 움직임, 이런 것들이 지금 내가 여기에서 경험하는 것들입니다. 신체 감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간지럽고 뜨겁고 경련이 일어나고 열감을 느끼는 것, 이런 것들이 있고, 느낌으로는 우울감, 좌절감, 즐거움, 이런 것들이 있죠. 생각하는 것, 생각으로는 잘 될 것 같다 이런 생각하죠. 잘 안 될 것 같다, 혹은 타인이 나를 부정적으로 평가할 것 같다 등 다양한 경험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것을 마음챙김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알아차리는가? 첫 번째는 판단하지 않고 알아차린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떨고 긴장하고 있을 때, 긴장하고 있을 때 그런 생각이 일어난다면 이런 판단이 일어납니다. 긴장하면 안 되는데, 혹은 떨면 안 되는데, 이런 판단이 일어나는데 판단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걸 받아들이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대로 내가 떨고 있구나, 혹은 내가 긴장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하지 않고 내게서 일어나는 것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here and now에서 내가 경험하는 것을 알아차린다는 거죠. 판단하지 않고. 그리고 의도를 가지고 알아차립니다. 의도를 가지고 알아차린다는 것은 내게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려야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서 알아차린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즉, 마음챙김이란 지금 여기에서 내게 일어나는 것, 혹은 지금 여기에서 내가 경험하는 것, 경험하는 것을 판단하지 않고 평가하지 않고 의도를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마음챙김이 뭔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